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여러분들은 색 중에서 어떤 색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보라색과 핑크색을 좋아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제가 처음 장미를 키우기 시작했을 때에 도전했던 장미들이 대부분 핑크색이었습니다. 핑크색은 사람의 마음을 감성적으로 만들고 차분해지면서 사랑의 감정을 이끌어낸다고 하죠. 핑크색 장미의 꽃말도 사랑, 애교, 우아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핑크색 덩굴장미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핑크색 장미는 다른 색에 비해 종류도 많고 색의 영역도 넓다 보니 한 번에 소개하기가 어려워서 2주에 걸쳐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핑크색 덩굴장미 첫 번째 시간으로 살구부터 분홍 정도의 연한색 장미를 소개하려고 하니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장미는 프랑스 메이양사의 사브리나입니다. 꽃의 안쪽은 살구 핑크색을 띠고 바깥쪽은 흰색을 띠어 매우 우아한 느낌을 주는 장미입니다. 7에서 9cm 정도의 중륜에 95장의 많은 꽃잎을 가지고 있고 쿼터 로제트 화형을 띠고 있습니다. 향기는 부드러운 장미향이고 키는 2m 정도여서 아치 또는 오벨리스크, 펜스 등에 유인하기 좋습니다. 사브리나는 봄에 가장 크게 만개하지만 가을까지 꾸준히 피고 무엇보다 내병성이 뛰어나면서 꽃이 일주일 이상 오랫동안 피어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해가 잘 들고 시비만 잘한다면 초보자도 어렵지 않게 키우는 것이 가능하니 구매를 원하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두 번째 장미는 영국 데이비드 오스틴사의 웨지우드 로즈입니다. 개성이 있으면서 매우 아름다운 장미예요. 꽃의 안쪽은 맑고 높은 채도의 핑크, 바깥쪽은 흰색을 띱니다. 8에서 10cm의 중대륜이고 매우 많은 꽃잎이 둥근 컵화형의 꽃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꽃잎의 끝이 톱니처럼 뜯어진 모양이라서 독특해요. 향기는 중강의 과일향이라고 설명하지만 저는 쌉쌀한 느낌이 들었고요. 키는 3m 이상으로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큰 아치, 기둥, 현관, 벽 등에 유인하기 좋습니다. 가급적 해가 잘 드는 위치에 식재하는 것이 성장에 좋고 개화성은 좋은 편인데 특히 내서성이 강해서 여름에도 꽃이 망가지지 않고 예쁘게 피는 경향이 있습니다. 단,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꽃목이 얇아서 꽃이 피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꽃이 고개를 숙이는데요. 시선을 올려다 볼 수 있는 높은 아치에 설치하게 되면 오히려 주렁주렁 매달린 꽃을 볼 수 있어 단점이 장점으로 바뀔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장미는 프랑스 델바사의 나에마입니다. 파스텔 핑크와 살구의 경계에 있는 컬러예요. 8에서 10cm의 중대륜 컵 화형입니다. 꽃잎이 40장 이상이지만 꽉 찰 정도로 많지는 않아서 약간 느슨한 느낌의 매력이 있어요. 때때로 꽃 안쪽에 황금술이 보여 매력을 더합니다. 2m 정도로 성장해서 아치, 오벨리스크, 펜스 등에 적합하고 해가 잘 드는 장소에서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개화성이 좋고 여름에도 꽃이 잘 피면서 겔랑의 대표적인 향수 나에마의 이름을 따온 만큼 무엇보다 향기가 굉장히 강한 것이 특징이에요. 복숭아 향에 장미와 레몬그라스의 깊은 향이 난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레몬향으로 느껴져요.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내병성이 약간 약하다는 점인데요. 심하지는 않지만 흰가루병과 흑점병이 걸리기 때문에 꾸준한 방제를 한다면 더욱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알려드리면 나에마는 잎이 뒤쪽으로 말려 있어요. 병이 아니고 이 장미의 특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장미는 데이비드 오스틴의 세인트 스위던입니다. 제가 덩굴 장미를 추천할 때 많이 추천하는 품종 중 하나예요. 부드러운 웜톤의 파스텔 핑크색을 띠는데 계절마다 화형과 색 변화가 커서 한 가지 모습으로 단정짓기 어려운 장미예요.
8에서 10cm 중대륜에 100장 이상의 프릴 모양 꽃잎은 접시화형 꽃에 불규칙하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중간 강도의 달콤하고 기분 좋은 머스크 향이 부드럽게 나고 3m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아치, 벽 등에 유인하기 적합합니다. 개화성이 뛰어나지는 않지만 봄부터 가을까지 피고 내서성이 강해 여름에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날 수 있어요. 단 흑점병에 약하니 꾸준한 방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도 데이비드 오스틴의 Spirit of Freedom입니다. 고전 장미의 특징을 잔뜩 가진 장미예요. 핑크라기보다는 약간의 연보라빛이 도는 연분홍색이에요. 8에서 10cm 중대륜이고 완전히 둥근 화형입니다. 꽃잎이 무려 200장이에요. 정말 속이 터질 듯이 꽉 차서 감동이 밀려오기도 하는데 꽃이 질 땐 어마어마한 꽃잎에 봄에 만개한 벚꽃이 흩날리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꽃이 고개를 숙이기 때문에 아치나 오벨리스크에 유인해서 꽃을 올려다보는 것이 좋고 해가 많이 드는 장소에 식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2m 이하로 낮게 성장하는 덩굴이라고는 하지만 땅에 심으면 그 이상 높이 성장하기도 해요. 개화성은 좋은 편이 아니고 특히 여름에는 높은 온도와 습도 때문에 꽃이 제대로 피지 못하고 봉오리 모습으로 갈변하며 시들기도 합니다. 또 흑점병에 약하기 때문에 꾸준한 방제가 필요해요. 오늘은 연한 핑크색 덩굴장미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좋아하는 색이라서 영상을 제작하는 중에도 힐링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